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빵빵 왕초보 일본어. 저는 리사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 역시 저와 같이 십오 강 함께 해볼 텐데요. 함께 저와 공부를 해주실 두 분의 학생이 나와 계십니다. 인수 씨와 주희 씨 함께 해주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어때요, 컨디션?
오늘 되게 좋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모두 元気하십니까?
네.
네.
네, 그럼 이 元気한 마음으로 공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교재는요, 백팔십육 쪽이고요. 여느 때와 같이 제가 단어를 하나하나 읽으면 함께 따라 읽어주시고 단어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함께 해볼게요. 먼저 춤, 댄스, ダンス, ダンス,
ダンス, ダンス.
네, 이 춤 같은 경우는 ダンス라고 하기도 하지만 이제 또 춤이란 뜻을 가진 踊り라는 말도 있습니다. 踊り는 동사 춤추다, 踊る에서 나온 말인데요. 어, 그렇지만 踊り라고 하면은 약간 그런 전통적인 춤의 느낌이 좀 강해요. 그래서 뭐냐 춤추자, 뭐 춤추고 있어라고 할 때 그냥 ダンス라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다음 단어도 읽어볼게요. 찻집, 커피숍, 喫茶店, 喫茶店, 엘리베이터, エレベータ, エレベータ,
喫茶店, 喫茶店, エレベータ, エレベータ,
학생, 生徒, 生徒, 네, 교재에 써 있지만 이 生徒라는 뜻은 중고등학교 학생을 뜻합니다.
生徒, 生徒.
점원, 店員, 店員,
店員,
店員,
테니스, 테니스는 테니스입니다. テニス, テニス, 스키, スキ, スキ, 피아노, ピアノ, ピアノ,
テニス, テニス, スキ, スキ, ピアノ, ピアノ,
도쿄는 이제 동경, 일본의 수도죠. 東京, 東京, 빵은요, パン, パン, 네, 빵은 외래어이기 때문에 한국어와 비슷합니다.
東京, 東京, パン, パン.
몇 가지 조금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네, 아까 그 춤, 댄스 말씀드렸다시피 踊り라는 단어도 있지만 踊り라고 하면 전통 춤의 느낌이 강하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우리 운동, 테니스도 있고 또 많이 하시는 운동 또 뭐 있죠? 저희?
배드민턴?
바도민턴. 네, 그것도 영문이고요. 야구 같은 경우는 野球, 野球라고 합니다.
野球,
그 남자분들 축구 많이 하시죠?
네.
네, 축구는 어, 축구라는 일본어가 있지만 サッカー라는 외래어를 더 많이 씁니다. サッカー, サッカー, 네, 작가와 조금 발음이 비슷한데요.
サッカー, サッカー,
카를 장음으로 늘려주시면 이제 축구가 되는 겁니다. サッカー, 작가는 作家, 네, 이렇게 자, 네, 질문 있으신가요?
サッカー,
네, 선생님. 그러면 일본어는 이렇게 외래어를 많이 가져와서 쓰잖아요.
네네.
그러면 아까 喫茶店, 찻집, 커피숍이라고 단어가 있는데 커피숍은 그러면 외래어로 카페라고 쓰지 않나요?
네. 어, 카페라는 말도 당연히 씁니다. 喫茶店이란 말도 쓰고 카페라고도 쓰는데요. 찻집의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제 체감상으로는. 그리고 일본도 역시 우리나라처럼 체인 커피숍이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커피숍의 이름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대답이 되셨나요?
네.
네, 카페라는 말도 많이 쓰니까요. 같이 쓰셔도 괜찮아요. 카페는 많이 씁니다. 그리고 여러분 빵은 パン이라고 했는데 저는 사실 빵보다 떡을 더 좋아합니다. 여러분 떡은 일본어로 뭔지 아시나요?
団子?
団子는 그 떡의 이름이고요.
네.
이렇게 뭔가 우리나라에서도 많으시죠? 뭐 피부가 모찌모찌하다.
아.
네, 모찌가 바로 떡입니다.
모찌.
모찌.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이 단어들 이용해서 저희 또 문장 만들어 볼게요. 교재는 백팔십팔 쪽이고요. 네, 그럼 함께 제가 말을 하면은 천천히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는 춤을 잘 춥니까? 질문일 때는 까를 붙이면 되겠죠? 彼はダンスが上手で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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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찻집은 예쁩니까? その喫茶店は綺麗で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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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빌딩의 엘리베이터는 편리합니까? 역시 빌딩과 엘리베이터 사이에 の가 들어가 있고요. 이 문장은 조금 기니까 천천히 끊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そのビルのエレベーターは
そのビルのエレベーターは便利ですか？
便利ですか？そのビルのエレベーターは便利ですか？
そのビルのエレベーターは便利ですか？
네. 이 학교의 학생은 성실합니까? この学校の生徒は
この学校の生徒は
真面目ですか？
真面目ですか？
この学校の生徒は真面目ですか？
この学校の生徒は真面目ですか？
네. 저 레스토랑의 점원은 친절합니까? 역시 한번 첫 번째는 끊어서 읽어볼게요. あのレストランの店員は
あのレストランの店員は
親切ですか？
親切ですか？
あのレストランの店員は親切ですか？
あのレストランの店員は親切ですか？
테니스를 좋아합니까? テニスが好きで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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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저희 好き 앞에 테니스 를인데 가가 쓰인 거 보이시죠?
네.
여러분 공부하셨겠지만 이렇게 好き,嫌い,上手, 했다에서는 을르를 쓸 때 조사 오가 아닌 가를 씁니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니스가 好きですか? 라고 하면은 언뜻 보기에는 테니스가 테니스가 좋아합니까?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될 것 같지만 이렇게 이 好き,嫌い,上手, 下手 앞에서는 が가 쓰이기 때문에 테니스를 좋아합니까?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짚었고요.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テニスが好きですか?
テニスが好きですか?
스키를 싫어합니까? スキーが嫌いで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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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는 일본어를 못합니까? 彼女は日本語が下手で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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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빌딩의 화장실은 깨끗합니까? このビルのトイレはきれいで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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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병원의 의사는 친절합니까? 이번에는 끊어서 읽어볼게요. あの病院の医者は
あの病院の医者は親切ですか?
親切ですか? あの病院の医者は親切ですか?
あの病院の医者は親切ですか?
조금 어렵죠. 病院,医者 같이 病院の医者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あの病院の医者は親切ですか?
あの病院の医者は親切ですか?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 교재 백구십 페이지고요. 피아노를 좋아합니까? ピアノが好きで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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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쿄의 교통은 편리합니까? 이거 한번 끊어서 읽어볼게요. 東京の交通は
東京の交通は便利ですか?
便利ですか? 東京の交通は便利ですか?
東京の交通は便利ですか?
ね, 잘하시네요. 계속 쭉쭉 가볼게요. 김 씨는 노래를 잘합니까? キムさんは歌が上手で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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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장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잘해주시니까. 제삼자 요시모토 씨의 학생은 성실합니까? 성실하다는 真面目다라는 형용사 써주시면 되고요. 어, 윤수 씨, 요시모토 씨의 학생은 성실합니까?
네.
한번 장문해 주세요.
요시모토さんは学生は真面目ですか?
네, 아쉽습니다. 아쉽다는 일본어로 惜しい라고 하는데요. 惜しい. 왜냐면요, 요시모토 씨의 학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시모토 さんは가 아니라 네, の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の.
요시모토さんの学生は真面目ですか?
吉本さんの学生は真面目ですか?
네, の를 넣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문장 읽어볼게요. 요시모토 씨는 한국어를 못합니까? 이번에는 주희 씨 장문해 주세요.
吉本さんは韓国のが下手ですか？
아, 이번에도 오시합니다. 韓国の가 아니라요. 한국어니까 그냥 韓国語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같이 붙여서 읽어주시면요. 吉本さんの韓国語が下手ですか? 라고 읽어주시면 되는데요. 사실 이건 저도 조금 발음이 좀 꼬이는데 천천히 끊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吉本さんは
吉本さんは
韓国語が下手ですか?
韓国語が下手ですか？
네, 요시모토 씨는 한국어를 못합니까? 라는 뜻이고요. 다시 이번에 붙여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吉本さんは韓国語が下手ですか?
吉本さんは韓国語が下手ですか？
吉本さんは韓国語が下手ですか?
吉本さんは韓国語が下手ですか？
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빵을 싫어합니까? 여러분 빵 좋아하시나요?
네.
네, 저는 좋아합니다.
네, 그렇지만 싫어하냐고 물어볼게요. パンが嫌いですか?
パンが嫌いですか？
パンが嫌いですか?
パンが嫌いですか？
만약에 빵이 좋다면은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요? 막간 질문.
아, いいえ。
いいえ。
私はパンが好きです。
私は네, 정확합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いいえ、私はパンが好きです. 아니요, 전 빵을 좋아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저 연못은 깨끗합니까? あの池はきれいですか?
あの池はきれいですか？
あの池はきれいですか?
あの池はきれいですか？
서울의 지하철은 편리합니까? ソウルの地下鉄は便利ですか?
ソウルの地下鉄は便利ですか？
ソウルの地下鉄は便利ですか?
ソウルの地下鉄は便利ですか？
네, 윤수 씨 어떤 것 같아요? 서울 지하철?
저는 부산에 살다가 서울에 와서 사실 지하철을 잘 못 탔어요, 처음에.
네. 아, 진짜 부산 지하철은 어떤가요?
네. 부산 지하철은 노선이 간단해요.
서울은 복잡해서요.
서울은 너무 얽혀 있어서.
어, 그러면은 불편하다는 표현으로 한번 작문을 해볼까요? 서울의 지하철은 불편합니다.
ソウルの地下鉄は便利
네, 두 가지.
です。
어, 맞습니다. 네, 便利じゃないです라고 하면 편하지 않습니다. 혹은 不便です, 불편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한 번만 더 같이 읽고 넘어갈게요. ソウルの地下鉄は便利ですか?
ソウルの地下鉄は便利ですか？
네, 다음 문장. 저 선생님은 성실합니까? あの先生は真面目ですか?
あの先生は真面目ですか？
あの先生は真面目ですか?
あの先生は真面目ですか？
네, 저 선생님은 성실합니까? 라는 말이었고요. 마지막 문장. 저 병원의 간호사는 친절합니까? 이거 좀 문장이 기네요. 끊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あの病院の看護師は
あの病院の看護師は親切ですか？
親切ですか？あの病院の看護師は親切ですか？
あの病院の看護師は親切ですか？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천천히. あの病院の看護師は親切ですか？
あの病院の看護師は親切ですか？
네, 저 병원의 간호사는 친절합니까? 라는 뜻이었습니다. 어, 활용해서 한번 문장 한 두 개만 더 만들어 볼게요. 이대로 보내드리기 아쉬우니까. 네, 김 씨는 친절합니까? 주희 씨.
キムさんは真面目ですか？
친절합니까?
아, 친절.
親切ですか？
親切ですか？
네, 친절합니까? 주희 씨가 방금 만드신 문장은 성실합니까? 라는 문장이었고요. 친절합니까는 親切ですか? 라고 여쭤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인수 씨.
네.
요시모토 씨는 성실합니까?
요시모토さんは真面目ですか？
네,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
네.
요시모토 상은 피아노를 좋아합니까?
요시모토さんはピアノが好きですか？
네, 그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요시모토 상과 만날 때 어, 요시모토 씨 피아노 좋아하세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요시모토 상와 피아노가 好きですか? 라고 물어본다면은 いいえピアノが好きじゃありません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好きじゃないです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じゃないです라는 표현을 배워봤고요. 여러분 이렇게 작문도 잘 해주셨으니 오늘은 이렇게 공부를 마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 배운 표현 한 번 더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헤어질 때 어떤 말을 어떻게 말하면 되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
네, 여러분 모두 お疲れ様でした. 네, 안녕.